안녕하십니까. 기호 3번 정세균입니다. 우리 당 탄소중립특별위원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후위기는 현 인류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선결 과제입니다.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로부터 이미 탄소 중립, 온실가스 배출 감축 등에 대한 동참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유럽과 중국, 그리고 일본 등 주요 선진국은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EU와 미국 등은 물류를 수입할 때 상품의 제조 과정에서 배출된 탄소량을 예측하여 관세를 부과하는 탄소 국경세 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제 탄소 중립은 국가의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2020년 10월 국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2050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국내외적으로 대한민국의 탄소 중립을 공식화했습니다. 저 역시 국무총리 재직 시절 국무총리와 함께하는 목요 대화에서 2050년 탄소 중립 이행을 위한 과제라는 발제로 탄소 중립위원회의 조속한 출범과 탄소 중립의 구체적 이행 계획을 수립해 나갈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대한민국 탄소 중립 완성을 위한 세 가지 실천 방안을 약속드립니다. 먼저 과감한 혁신으로 탄소 중립 경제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지속적인 그린 뉴딜 정책을 추진하여 선형경제에서 순환경제로, 소유경제에서 사용경제로 경제 구조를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국제 수소거래소 설립을 추진하겠습니다. 국제 수소 관련 표준을 선도하고 탄소 중립의 핵심인 수소경제를 국가경제의 새로운 발전 축으로 만들겠습니다. 끝으로 국민과 함께 탄소 발자국 줄이기 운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 탄소 중립은 국민의 생활 방식의 변화와 적극적인 협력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탄소 중립은 새로운 도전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시대적 소명입니다. 미래를 향한 강한 대한민국, 정세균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